안녕하세요 형님들, 길바닥 인생입니다. 자, 좋은 주말 다들 잘 보내셨죠? 또 십일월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제 점점 날은 추워지고 요번 주에 또 수능이 껴있죠. 또 수능이 껴있으면은 우리 또 좀 배기량 높은 거 타시는 형님들은 항상 좋아하십니다. 자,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사 분이고 저도 오늘 하루를 시작해 보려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월요일이기 때문에 커피를 한잔 하면서 오더를 오늘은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형님도 오늘 하루도 좋은 콜 타시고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이 길바닥 인생도 오늘 한 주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좀 운이 좀 잘 맞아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뭐 잔잔바리라 하더라도 운이 좀 잘 맞아줬으면 좋겠어요. 좀 저도 하는 스타일을 이제 좀 바꿔야겠어. 조금 바꿔서 좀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제 겨울이 오기 때문에. 자, 오늘의 첫 번째 픽업입니다. 어쩐지 요금이 좋았어요. 대박스네 또. 아, 가볍긴 한데 씨. 아, 이러면은 박스를 잡기가 부담스러워서 못 잡습니다. 이거 이래버리면 아침부터 이런 박스면 암만 요금 좋아도 대박스라면은 안 잡을 텐데 그런 걸 적어주질 않으니. 여기 강남에서 좀 대기했다가 또 오더 나오면은 잡고 나가든지 아니면은 <laughs> 뭐 진짜 또 하나 들고 나갈지. 아무튼 오늘 빼빼로데이인데 우리 형님들 빼빼로 좀 이렇게 픽업하러 가서 받아서 드시길 바랄게요. 아무리 기다려도 제 방향 오더는 나오질 않네요. 그래가지고 그냥 딱총으로 또, 하, 또 월요일 한 주 시작을 또 딱총으로 오전에 시작해야겠습니다, 형님들. 일단 하나 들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운이 좋으면은 뭐 뒤에 붙을 것이고, 안 그러면 뭐 딱총으로 또 내려줘야죠 뭐.
여기 동탄 한림대병원에 물건 내려주고 기분이 안 좋아서 점심 먹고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뭐 하나 떠가지고 물건 하나 픽업해 놓고 점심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간호사랑 나랑은 안 맞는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안 맞아. 아, 밥 먹기 전에 떠가지고 픽업하러 왔더니 또 이 뺑기네요, 뺑기. 아, 진짜 오늘 짐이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 아, 괴롭습니다. 또 뺑기. 아, 진짜 뭐 페인트 뭐 이렇게 적어 놓던가. 점심 먹기 전에 하나 픽업했습니다. 인천 가는 거고요. 여기 화성에서. 아, 진짜 뺑기 뺑기 그나마 뭐 뺑기 조그만 뺑기 네 통이어 갖고 다행이네요. 아휴, 또 그거 알죠? 뺑기 또 큰 거 있잖아. 좀 큰 거. 그거였으면은 이제 <laughs> 추가 요금을 달라고 하던가 아니면 취소했겠죠. 자, 일단 하나 픽업해 놓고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내가 봤을 때는 킥사도 뺑기인 거 알 거 아는데 얘네가 얘 일부러 안 적어 놓은 것 같아. 안 잡힐까봐. 그러면은 좀 늦게 가도 상관없습니다. 이런 거 급한 거 아니어가지고. 우리 형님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저도 여기서 대충 때우겠습니다. 요 편의점에서 때우겠네요. 뭐 식당이 없네. 아, 근데 아, 편의점 <laughs> 별로 먹고 싶지가 않은데 편의점 보니까. 아, 우리 형님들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저는 뭐 대충 먹었습니다. 뭐 돈도 뭐 쥐뿔도 벌지도 못해가지고 대충 먹고 이제 그 뺑기 <laughs> 뺑기똥 싣고 나가 볼게요. 뭐 지금 이제 한 시인데 여기서 더 개기는 거보다야 갖다 주고 거기서 또 나가는 퇴근 시간에 나가는 오더를 좀 엮어서 나가는 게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뭐 싹 엮어서 가면은 또 어차피 끝날 시간이고, 그러니까 그냥 먼저 가지고 그냥 나가겠습니다. 아, 괴롭네요, 괴로워. 오늘은 좀 괴롭습니다. 아침부터.
근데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어야죠. 뭐 다 조-, 항상 뭐 좋은 날만 있으면 되겠습니까? 그죠? 아, 그렇게 생각해야지. 자꾸 뭐 연연하고 이러면은 스트레스만 받아요. 그냥 저처럼 속 편하게, 마음 편하게 생각하자고요. 자, 오후도 산뜻하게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와, 오늘은 엮을 수가 없네요. 엮을 수가 없어. 그냥 내가 잡고 있는 오더가 뜨면은, 제가 누르면은 눌러도 나한테는 안 들어오지만 다른 사람이 잡았다가 다시 뱉지도 않아. 오늘은 오늘은 뱉지도 않아 가지고 한 번 들어와갖고 나한테 확정이 안 되면 끝입니다. 안 들어와요. 그냥 다시 나오지를 않아. 이게 곧 일이 없다는 거죠. 일이 일이 없기는 전락이 없는 겁니다. 야, 월요일 일이 없, 없네. 없어. 없는 거였어. 참. 야, 지금 오전에 딱총, 지금 오후에도 딱총 하나 들고 가고 있습니다. 뺑기. <laughs> 아, 진짜 힘드네 오늘은. 야, 오늘은 마음 비우고 다녀야 되겠어요. 마음 비우고 그냥 딱총이라도 하나하나 들고 다녀야지 뭐. 이거 이래가지고 뭐 신경 써봐야 뭐 스트레스만 받고 일이 없고 기사는 많은데 뭐 어쩔 수 없죠. 그리고 뭐 날도 따뜻하고, 아, 뭐 주는 대로 받아서 가야죠. 가리면 뭐 하겠습니까? 가리면은 없습니다. 주는 대로 가야 돼요, 형님들. 주는 대로. 내 입맛대로 골라가는 거는 아직은 하면 안 돼. 눈이 오면 해. 눈이 오면은 그때는 내 입맛대로 골라가. 하지만 그 전까지는 웬만한 요금이다 싶으면 잡아서 가세요. 기름 넣고 또 열심히 딱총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도저히 엮을 수가 없네. 내가 눌러서 확정이 안 되면 그냥 오늘은 끝입니다. 안 들어와요. 다시 내 배지를 않아. 그만큼 일도 없고 기사가 많다는 거죠. 아, 갈수록 힘드네요. 내가 안 하는 건데.
솔직히 이렇게 안 돌아다녀도 돼. 이렇게 안 돌아다니고 진짜 서울만 이렇게 뺑뺑이 돌아도 나보단 돈 잘 벌죠. 근데 이제 그거는 제가 하기 싫어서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것 뿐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딱총으로 다니는 거고, 아니신 분들 보면은 잘 벌잖아. 한 몇 명 있잖아요. 아니 저는 뭐 그렇게는 안 하니까 안 하니까 이렇게 딱총으로 갖다 주고 또 갖다 주러 가는 거죠. 뭐 여기에 내가 참 뭐 신세 한탄하고 할 이유도 없죠. 내 잘못인데. 단풍이 아주 절정이네요. 아주 아름답습니다 오늘 단풍이. 야, 일신동에서 불광동 이만 삼천 원. 단가도 너무 오늘 나락이고 아주 심나락이네요 오늘. <laughs> 야, 오늘 월요일, 야, 너무 안 좋습니다. 아유 아유. 근데 그 와중에 또 단풍은 이쁘네. 단풍은 이뻐. 이제 낙엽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형님들. 코너 같을 때 코너 도는데 낙엽 있으면은 낙엽 밟고도 미끄러지는 거예요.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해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아침에 특히 물기 묻어 있을 때 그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또 딱총으로 인천 여기 서구 다 왔습니다. 다 와가지고 요 물건 주고 더 이상 집에서 먼 데는 안 나갈게요. 일단은 여기에서 수원 가는 걸 잡았는데 아, 안 가겠습니다. 수원 가는 걸 잡아서 수원 가는 게 엮인다는 보장도 없고, 안 엮이면 또 딱총으로 수원까지 가야 되는데 그냥 안 들고 안 가는 게 낫죠. 차라리 금액이 좀 낮더라도 서울 쪽으로 나가고 그냥 서울에 내리고 그걸로 오늘 하루 마무리하는 걸로 해야겠어요. 저는 너무 무리하게 뭐 못 벌었다고 해가지고 멀리 나가봐야 진짜 운이 좋아야 또 들고 올 것이고, 운이 없으면 빈차인데 한 내일을 기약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주 괴롭습니다. 인천 전달 완료했고요. 이제 여기서 서울 가는 거 오더 찍겠습니다. 아유, 김포 운양동 여덟 시? 저녁 여덟 시 거를 왜 지금부터 올리고 지랄이야 이거. 아, 오늘은 진짜 다 똥집이네요, 똥집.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오늘. 아, 오늘 잡는 거마다 어떻게 박스가 다 이렇게 크냐. 아, 좀 작은 박스가 없어, 작은 박스가. 아, 미쳐버리겠네. 서류 이런 거. 아, 씨, 남자는 서류인데 형님들, 그죠? 아, 죄송합니다. 이거 오늘 남자를 못하네. 남자 짓은 못하고 이건 뭐 박스만. 아우, 진짜 괴롭다 괴로워. 그나마 씨, 아, 대박스는 아니어가지고 다행이긴 한데, 그래도 아씨, 그래도 좀 괴롭네요. 또 딱총으로 가기 싫어가지고 급송도 이제 잡아야 되네. 아, 진짜 괴롭습니다 아주. 아, 나락이네요. 아주 나락입니다. 아주 신나락이에요. 연은 좁아 죽겠는데 아파트는 왜 이렇게 지어야 되는 거야? 이 아파트 지으면 뭐해? 이제 여기는 더 밀리겠네. 와, 씨. 이건 뭐 지하차도 뚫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고가의 지하차도 여기 엄청 밀리겠는데 이제 이 아파트. 근데 이 아파트를 아직도 짓고 있네. 하, 딱총으로 가기 싫어서 긴급 하나 또 픽업했습니다. 아, 야, 긴급이라니 이게 웬 말입니까? 에휴. 급송으로 또 하나 픽업했고, 좀 급송을 먼저 내릴 거기 때문에 여기서 좀 기다려보고, 어, 한 네 시 이십 분까지만 기다려보고 안 나오면은 그냥 출발하겠습니다. 어차피 뭐 급송이어도 시간 안에 들어가주면 되기 때문에 한 개 정도는 픽업해도 될 것 같아 가지고 한 네 시 이십 분까지만 여기 남동공단에 기다려보고 없으면은 출발하겠습니다. 이렇게 일이 없고 기사가 많을 때는 엉덩이가 무거워야 되는 것 같아요. 엉덩이가 무거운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진짜 쫄리고 질질 쌀 때까지 대기해. 막 쫄려가지고 막 어? 질질 나온다 이때까지 <laughs> 대기해. 그래야 싸기 전에 오더가 뜹니다. <laughs> 싸기 전에. 근데 그러다가 진짜 싸버리면 조지는 거고, 그러면은 존나 쏘고 가는 거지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저처럼 뭐 잔잔바리 안 하시면은 진짜 쌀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아유, 그냥 나가겠습니다. 아유, 기다려봐야 뭐 나올 것 같지도 않고, 박스 두 개 싣고 오토바이 위에 앉아있기도 힘드네요. 맨 이렇게 박스 두 개 싣고 기다려 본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오늘 기다려 보니까 힘드네. 그냥 두 개 들고 슬슬 나가겠습니다. 어차피 또 퇴근 시간도 몰리고.
오만 오천 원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자, 아주 시간 여유 많은 거 가다가 하나 픽업했습니다. 너무 한 개로 갈 수 없으니까 이것저것 뭐 엮어야죠. 엮어도 아시다시피 저는 뭐 요금이 나쁘지 않습니다. 멀리 가더라도 요금 좋은 것만 가져가니까. 그러니까 뭐 우리 형님들한테 욕먹을 정도로는 가져가질 않잖아, 그죠? 아주 시간적인 <laughs> 시간이 존나 여유가 많은 겁니다, 지금 픽업한 게. 그래가지고 정왕동까지 와서 픽업했어요. 자, 이제 전달하러, 급송 전달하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급송 내려줬고요. 이제 분당으로 이동해서 또 약 실은 거 내려주겠습니다. 분당에 또 물건 내려줬고요. 이제 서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서울 들어가는 길에 또 서울 가는 거 좀 들고 들어가면 좋은데 오더가 없겠죠, 이 시간에는 아무래도. 그래가지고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저는 이제 여기 마지막 전달지 전달 완료했고요. 이제 여기에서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금 아, 날아갔습니다, 형님들. 아, 지금 아, 아, 내비 잘못 봐가지고 동부간선도로를 <laughs> 타버렸어요, 신나게. 아, 그래가지고 지금 경찰 불렀습니다, 전화해가지고. 아, 신나게. 아, 근데 내려오다 보니까 여기 다리 전에서 아, 찜찜한 거예요, 이게. 그래갖고 내비를 하긴 했는데 이륜차로 해놔가지고, 아, 내비는 근데 이렇게 가라고 하길래 그냥 맞는 줄 알고 왔더니, 아, 너무 이상한 거야. 아씨, 그래가지고 그냥 우측에 서서 이게 자세히 봤더니 동부간선도로네, 이게. 아, 그래가지고 지금 경찰분 전화해갖고 경찰차 불렀습니다. 아, 이거 딱지 안 끊으면 다행인데. 아, 진짜 괴롭습니다, 괴로워. 아, 진짜 노도강은 나랑 안 맞아. 저는 이제 여기 마지막 전달지 전달 완료했고요. 이제 여기에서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원에 그 뭐 민원실에 법원 접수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보면은 야간에, 야간에도 접수를 받아줍니다. 민원 접수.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오후 네 시, 다섯 시 요렇게 물건이 떴다고 해가지고 쪼실 필요가 없어요. 야간에도 이 서류를 받아주는 데가 있기 때문에 당직실을 찾으시면 됩니다. 당직실 옆에 이제 물건 받아주는 데가 있거든요. 접수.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가서 야간에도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쪼실 거 없어요. 자, 오늘도 하루가 저물었습니다. 월요일이고 오늘 빼빼로데이네요. 오늘도 참 오전에도 딱총, 오후에도 딱총이었습니다. 진짜 오늘 나락을 맛을 봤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또 야근까지 하고 결국에는 뭐 제 목표치는 안 되는 것 같고 살짝만, 살짝 벌었네요, 살짝. 오늘 일 없으면 또 내일은 일 있겠죠. 아무튼 뭐 우리 형님들 오늘 하루도 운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또 내일 좋은 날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저 길바닥 인생도 이제 여기서 퇴근해 보겠습니다. 아유, 집에 언제 가나. 도봉인데 도봉. 크, 진짜 도봉 괴롭습니다. 괴로운 동네죠. 아무튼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내일 또 산뜻하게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밤 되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그러면은 모두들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